오늘 파나메라 타고 한솔이를 만나러 왔는데 와이프 차로 출고를 했어요. 되게 예뻐요. 외관이 엄청 예쁘고 터보 휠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앞에도 라이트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디자인 전체가 전체 실루엣은 비슷한데 아유 춥다 춥다 그냥 끝내자. 아유 나 외관 안 할래. 끝! 가겠습니다.
네.
신형은 이 안에 인테리어가 전부 다 바뀌었어. 여기 다 터치가 되고 여기도 터치가 되고 연동이 돼 있어서 여기서 터치를 누르면 여기 연동이 됩니다. 굉장히 예쁘게 바뀌었는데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와이프 차로 S클래스 신형을 계약을 해놨는데 그게 나오기까지 길면 한 2년까지도 보고 있는데 그때까지 탈 차로 이 차를 샀어요. 레인지로버 보그 롱바디를 타다가 너무 커가지고 와이프가 너무 힘들다. 현대백화점 같은데 장보러 갈 때 내려가다 한번 꼈어 차가. 그 다음부터는 타기 싫어하더라고 그 차를. 아 나 이 차 안 타면 안 되냐. 아니 남들은 이거 사준다 그러면 좋아서 팔짝 뛰는 너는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나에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 나는 편하게 운전하고 싶다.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 차를 샀고요. 이 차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지금 쫑피디랑 뒤에는 또 하는이가 타고 있어요. 하는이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얼굴 관리려고 쓴 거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썼어요. <laughs> 나는 이 차의 뒷자리가 좀 궁금해. 좁지 않아?
일단 좁아. 허리가 좀 아픈 포지션이야.
좀 맞춰서 조정 좀 해봐.
이게 뒷자리 조정이 있구나.
있어.
등받이만 조정이 되는 것 같고 이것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시트 포지션이 불편해.
그치. 파나메라는 처음에 태생 자체가 스포츠 세단이었어요. 포르쉐의 DNA를 가지고 있는 세단이다 이런 식으로 홍보를 많이 했었고, 더 이상 스포츠카를 메인으로 파는 업체가 아니고 파나메라랑 까이엔, SUV랑 세단을 주로 파는 업체다 이렇게 많이 비판을 받아왔는데, 포르쉐 측에서도 스포츠카만 만들어서는 도저히 우리가 독자 생존을 할 수가 없다. 까이엔하고 파나메라 런칭을 했는데 대박이 난 거죠. 이게 없으면 포르쉐는 생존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네.
얘는 전 세계적으로 되게 비싼 차인데 S클래스 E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고급 세단이고 한데 얘네 포지션이 어디 있느냐, 포르쉐니까 그래도 스포츠에 좀 더 맞춰져 있다 주장을 해왔고 마케팅을 이렇게 해왔죠. 파나메라 터보 S나 터보 같은 차는 진짜 빨라요. 직발뿐만 아니라 나름 코너도 잘 돌아.
음.
까이엔의 SUV잖아요.
네.
GTS 같은 거 타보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얘 진짜 잘 도네? 어떻게 이모집에 이렇게 돌지? 다만 디젤이나 이런 거에서는 퍼포먼스 기대하면 안 돼요.
음.
퍼포먼스 별로입니다 사실. 솔직히 엔진도 좀 메가리도 없고 그런 태생을 가지고 태어난 세그먼트고, 이 시트를 자세히 보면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시트가 진짜 몸에 편하게 딱 밀착이 되게 돼 있어요. 벤츠가 시트를 만드는 기술이나 노하우는 최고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파나메라 시트 솔직히 불편해요. 1시간째 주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불편함이 안 느껴지는데 아마 장시간 운전을 하면 분명히 S클이나 7 시리즈나 이런 차보다는 확실히 불편함으로 다가올 거다. 근데 왜 이런 시트를 썼냐? 이 시트 모양 자세히 보면 약간은 다르지만 911 시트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네.
포르쉐도 라인업이 많잖아. 이 모든 라인업에 맞는 부품을 단독 개발할 수가 없는 거야. 모든 부품들을 돌려 쓸 수 있는 건 다 돌려 쓰자. 예를 들어 chrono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 있어 이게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992에 들어가는 똑같은 거예요. 하나도 안 달라. 그냥 완전 똑같은 거 박아놓은 거야 여기다가.
네.
부품 돌려쓰기 안 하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세그먼트를 만들겠어요.
네.
포르쉐가 세시가 풀 체인지가 되면서 바뀌었는데 벤틀리에 들어가는 세시랑 똑같은 세시입니다. 이게 우리가 center fascia를 딱 보면 여기 LCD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있죠, 기어 노브 있죠, 그리고 여기 터치식 이렇게 있죠, 여기 계기판 있죠.
네.
신형 컨테다 진짜 똑같아요.
지금 맞아요.
완전히 똑같습니다. 누르는 감 있죠. 탁 소리 나는 거, 이 소리까지 똑같아요.
네네.
근데 신형 컨티넨탈 GT는 이런 부품들을 소소하게 똑같이 갖다 썼다라고 해서 같은 차는 아니죠. 엔진이 다르고요. 안에 들어간 내장재가 얘랑 넘사벽이죠. 훨씬 좋죠. 벤틀리 신형 컨티넨탈 GT 같은 경우는 파나메라랑 세그먼트가 겹칠 수가 있어요. 파나메라를 수요하는 수요층이 어떤 사람들이냐, 할아버지들 절대 안 타요. 이 차 S클래스 타죠. 이 차가 파나메라 세그먼트에서는 굉장히 비싼 차가 아니에요. 터보나 터보 S, 뭐 터보 S 하이브리드 이런 차가 제일 비싼 차고, 파나메라4는 그냥 기본형이에요. 사실 디젤보다 조금 더 좋은 가솔린 엔진 중에서는 그냥 가장 엔트리에 속하는 차인데 옵션을 넣으면 1억 6,700에 이 차 출고가가, 그러면 그 가격이면 S클래스 S400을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좀 더 보태면 S500을 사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스포츠 드라이빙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파나메라 절대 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S클래스가 훨씬 편하거든요.
음.
그래서 얘의 세그먼트는 S클래스나 7 시리즈 아우디 A8 같은 건 좀 편하긴 한데 좋은데 예산이 좀 부족해서 한 대로만 운영을 해야 되는데 스포츠카 별로 안 타고 싶고 좀 젊어, 돈은 좀 있어, 그러면 이제 이런 차를 사는 거죠. 한 발 더 나아가서 강남에 흔해 빠졌는데 난 돈 더 많아, 더 비싼 거 살래, 이러면 이제 벤틀리로 가는 거죠. 벤틀리나 얘랑은 이제 가격 차이가 1억 한 5천 정도 갭이 있는데 1억 3, 4천을 더 주고 벤틀리 사는 세그먼트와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세그먼트가 겹칠 수 있다. 벤틀리도 지향하는 게 스포츠 세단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살 수 있는 사람들 중에서 같이 고려할 수 있는 차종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파나메라 1억 5천에서 2억 사이에 있는 거의 모든 세단들이 해당이 되겠죠.
음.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뭐 GTS 이런 것도 고려를 할 수 있는데 마세라티는 시장에서 인기가 없기 때문에 비교는 할 수 있지만 저는 비추를 좀 하는 편이고, 어떻게 보면 파나메라는 가장 비슷한 세단이 마세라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마세라티도 스포츠 세단을 추구하고 있고 뒷자리 좁고 미사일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잖아요. 약간 좀 운동 성능을 추구하지만 포르쉐가 훨씬 좋습니다.
마세라티 협찬은 안 들어오겠네요.
아니, 저는 어차피 협찬 받을 생각도 없어요.
<laughs>
안에 있는 이런 center fascia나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예쁘게 바뀌었어요.
음.
A 필러나 이런 데는 가죽 옵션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냥 패브릭 재질을 썼어요. 별로 안 만지고 싶은 <laughs> 뭐 그런 재질을 좀 썼고, 천장도 다 그렇고요. 근데 어차피 포르쉐는 옵션을 통해서 다 이걸 커버할 수가 있어요. 뭐 가죽 옵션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넣을 수 있고 다 넣을 수 있는데 파나메라 4에다가 그런 옵션을 넣는 사람 거의 없죠. 그런 옵션을 넣을 정도의 사람이면 그냥 터보를 사거나, 왜냐면 옵션 계속 넣다 보면 가격 2억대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파나메라 터보 죽여요. 그럼 왜 파나메라 4 샀어요? 터보 안 사고 몇 천만 원만 더 보태면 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굳이 필요가 없잖아. 세단 타고 뭐 쏘러 갈 것도 아니고 내가 정말 쏘는 걸 좋아하면 슈퍼카를 타지 뭐하러 파나메라를 타고 쏴요. 빠르면 뭐 할 건데. 빠르다고 재밌는 게 아니거든. 차는 그 필링이 중요하거든. 근데 아무래도 파나메라 터보 정말 차 좋고 완성도도 너무 높고 너무 빠르고 다 좋은데 달릴 때 어떤 슈퍼카가 주는 감성 이런 게 1도 없죠. 지금 좀 너무 막히는 길에 주행을 하고 있어서 제대로 시승기를 찍긴 좀 힘든 상황인데, 첫인상은 실내가 엄청 예쁘다. 외관도 예쁘고, 그리고 풀 체인지가 되다 보니까 구형에 비해서 모든 게 다 바뀌어서 굉장히 편해졌고요. 옵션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센서가 감지를 해서 조금만 차가 이렇게 다가와도 자동으로 바뀌더라고요. 이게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음.
터치를 했을 때 감도도 되게 좋고요. 굉장히 빨리 바뀌어요. 그리고 계기판 시인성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포르쉐 같은 경우는 세단도 타코미터를 일부러 가운데 만들어요. 왜냐하면 모든 슈퍼카들이 전통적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서킷이나 이런 탈 때 가장 중요한 게 RPM이거든요. 속도계가 아니에요. 그런 전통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고요. 옆에다가 속도계랑 뭐 주유구랑 info 시스템을 볼 수 있게끔 이제 배치를 해놨는데 5개의 계기판이 있는데 5개가 이렇게 각져 있어요. 이렇게 잘 보이라고.
굉장히 그런 부분도 디테일하게 신경 좀 많이 쓴 것 같고, 파나메라4는 뒷자리가 넓지 않기 때문에 기사를 두고 탈 만한 차는 절대 아니고 오너 드라이브로 타는 차가 맞는 것 같고, 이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뒷자리가 좁으면 사람들 맨날 저기 태우고 다니기 좀 쉽지 않거든요. 그 돈이면 그냥 파나메라 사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좀 젊은 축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애 하나 있어도 카시트 하나 꽂고 탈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되니까. 근데 문제는 이 트렁크가 너무 작아요. 이 차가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요. 왜 이렇게 트렁크가 작지? 저는 항상 골프를 기준으로 보면 골프 풀 백을 넣으려면 뒷자리를 폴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차 와이프가 이 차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는 거야. 너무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 그래서 시승기는 와이프도 좀 타면서 저도 좀 타면서 조금 더 느껴보고 롱텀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터보님, 저 질문 하나 있는데, 포르쉐가 비교적 다른 브랜드에 비해 감가 방어가 잘 된다고 하는데 이 파나메라도 해당되는?
질문. 네, 해당되는 얘기예요. 포르쉐가 감가방어 잘 된다는 건 model by model이에요. 처음에 신차 출시했을 때 신차 가격 다 주고 사서 막 터보 같은 거 탄 사람들은 감가 엄청 많이 돼요. 파나메라4도 처음에 차 출시했을 때 그때 사가지고 신차 효과 있을 때 사람들 막 기다릴 때 타다가 팔면 감가가 되게 적어요. 아직까지도 얘 중고 가격이 되게 비싸요. 시간이 지나고 모델이 어느 정도 풀린 다음에 신차를 사게 되면 감가가 꽤 큽니다. 포르쉐도. 요즘에 나와 있는 시세가 한 2만 킬로, 3만 킬로 정도 탄 차들이 1억 2천 얼마, 1억 3천 요 정도에 팔더라고요. 1억 7천 좀 넘는 차가 1억 한 2,500, 3천 정도에 거래가 되면 그 사람은 4천만 원 정도 까먹는 거잖아요.
단속이 있습니다.
근데 한 3, 4만 킬로 탔으니까 보유기간은 1년 정도란 말이죠.
음.
그러면 감가가 너무 적은 건 아닌데 그래도 마세라티보다 훨씬 적다. 마세라티는 사고 팔았을 때 그냥 한 7, 8천만 원이 싹 날라가요. 왜냐면 중고차는 인기가 별로 없거든요.
네.
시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차를 사고 파는 거는. 차 잘 사서 좋은 시기에 팔면 감가를 많이 안 보고 탈 수도 있죠.
음.
네.